자, 새로운 내용 넘어갈게요. 자, 요번에는 이제 stack하고 unstack이라고 하는 주제예요. 원래 stack이라고 하는 용어 자체가 뭔가 이제 쌓아놓는다는 뜻이거든요. 차곡차곡 쌓아놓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stack하고 이제 unstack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특이사항은 이제 pivot하고 melt는 별도의 함수로 존재하지만 얘네들은 데이터 프레임 자체가 갖고 있는 method예요. 그래서 import 하는 게 뭐 추가적인 건 없어요. read excel하고 데이터 프레임 클래스 가져왔습니다. 자, 새로운 샘플 데이터로 body size라고 하는 데이터를 준비를 했는데요. 당분간은 이제 샘플 데이터니까 전부 가상의 데이터예요. 자, 이름으로 5명을 제시했고요. 성별, 키와 몸무게입니다. 근데 이 중에 홍이라고 하는 사람의 몸무게는 조사가 안 됐어요. 비어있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이 stack을요, 일단 인덱스에 따라서 인덱스가 있으면 이 column들을 그냥 일반 변수화 시켜요. 변수 1, 변수 2 이렇게 있으면은 일반 column들을 변수화 시켜요. 리에 대해서 성별, 키, 몸무게 이렇게 column 이름을 변수화 시켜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맞는 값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요 값들을 변수 2에다 나열해요. M 175 98. 그 다음에 박이 있으면 또 성별, height, weight가 있으면 거기에 따라서 F 167 48.0 이런 식으로 그냥 쭉 나열을 하는 거예요. 자, 인덱스 열에 따라 모든 변수를 하나의 변수로 쌓아놓는다라고 보통 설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원본 데이터 프레임에서 원본 데이터 프레임의 column 이름이 카테고리 역할하는 변수로 배치되고 이에 따라 기존의 값, 원본의 값이 재배치된다. 자, 이 과정에서 NaN으로 설정되어 있는 빈 값은요, 제거돼요. 여기 홍의 weight가 지금 없죠. Stack 결과를 보면은 홍의 weight가 제외됩니다. 그리고 리턴되는 타입은 시리즈 객체예요. origin.stack이라고 해서 리턴 받아서 확인해 보면은 시리즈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아까 제가 이거를 변수 1, 변수 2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실제로 이게 그냥 값 하나예요. 이게 하나의 필드가 돼버려요. 이게 구별되는 게 아니라 성별 남자, 성별 17, 키 175, 몸무게 98 이런 식으로 하나의 값으로 묶여버립니다. 자, 홍에 대해서 지금 weight가 제거돼 있죠? 그러니까 좀 제대로 보려면 이거를 이 st1이라고 리턴 받은 걸 데이터 프레임에다가 넘겨줘야겠죠. 데이터 프레임으로 바꾸면 지금 보시면 column이 0이라고 하나밖에 안 나오죠. 네, 같은 값으로 그냥 묶여버려요, 이게. 보통 이렇게 재구조화 함수가 많이 쓰이는 경우가요. Pivot table이나 뭐나 할 거 없이 다 그래프 만들 때 그래프 함수가 요구하는 형태로 데이터를 재구조화하다 보면 이렇게 많이 쓰여요. 지금 보면은 홍에 대한 weight가 빠져 있잖아요. 이거를 가지고 drop NA false, drop 지우다잖아요. NA에 대해서 삭제를 하지 말아라 라고 하면은 빈 값을 유지해요. 그러면 여기 다시 한번 파라미터를 세팅해서 만들면 홍에 대한 weight가 포함이 되죠. 여기. 홍에 대한 weight가 포함이 되죠. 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코드를 보고서 아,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구나. 결과의 그 흐름을, 결과가 어떤 식으로 생성되는지를 마치 영어 해석한다는 느낌으로 이 함수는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는구나라고 납득을 하시면 이런 기능들을 내가 언제 어디서 찾아보면 된다라는 그 수업 내용의 목차만 머릿속에 간직하세요. 코드 일일이 외울 필요는 없어요. 자, unstack이면 뭐겠어요? 스택을 다시 원래대로 되돌려요. ST2로 unstack 해보면 다시 원래대로 바꿉니다. 지금 이 unstack 함수의 파라미터를 보면은 여기에 fill value였나? 파라미터가 하나 있어요. 여기 unstack 하는 과정에서 빈 값에 내가 지정한 값을 강제로 채워넣는 기능이 API 상에는 명시가 돼 있거든요. 근데 이 pandas GitHub 들어가 보면 지금 에러 보고 돼 있어요. 제대로 동작을 안 한다고. 그래서 소개를 안 했습니다. 오픈 소스다 보니까 모든 기능이 100% 완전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좀 제대로 동작 안 한다라는 싶은 부분은 다음 버전에 개선이 돼서 또 나오겠죠. 그래서 공부할 때 기준 버전을 잡아놓는 게 되게 중요해요. 버전이 틀리면은 수업에서 제시한 코드랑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동작하는 결과가 다를 수 있어요. 네. 이거 에러 보고 돼 있는 거는 지금 막 확인한 사항이에요. GitHub 커뮤니티 들어가니까 그 에러 보고 올라와 있더라고요. Multi column일 때 동작을 안 한다. 뭐 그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이렇게 column이 멀티일 때. 그냥 동작 안 한다로 기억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stack과 unstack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퍼즐 맞추기 하는 것처럼 많이 그 데이터 프레임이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계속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거 어떨 때 씁니다라고 일일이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 지금은 그냥 이 현상 자체를 받아들이세요. 이 현상들이 나중에 더 큰 현상의 원리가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입니다.